오징어게임 마지막 시즌이 공개된 뒤 이전 시즌 못지않은 글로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오징어게임 시리즈의 의미와 여파, 향후 우리 콘텐츠의 과제가 뭔지 김승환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누구십니까? 꼬마입니다.
지난 4년 동안 전 세계를 뒤흔든 오징어게임 시리즈가 마무리됐습니다. 시즌3 내용에 대한 평가는 엇갈렸지만 주목도만큼은 여전히 압도적이었습니다.
Season 3 was amazing. I started it the first night and I finished it all in one go. I didn't take a break. I sat there through the whole series.
오징어 게임을 기점으로 K콘텐츠에 대한 인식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한국어 콘텐츠를 받아들일 수 있는 글로벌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한류의 인기 위에 훌륭한 작품들이 연이은 성공이 한국 콘텐츠의 저변을 넓히는 기폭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시리즈 전반에 녹아있는 우리 문화에 대한 관심이 커진 것도 눈에 띕니다. 어릴 적 동네에서 하던 놀이를 이제 외국인들도 함께 즐길 수 있게 된 겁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울 광화문 광장입니다. 시즌3에서 영희와 철수가 진행했던 줄넘기 놀이가 진행 중인데요. 더운 날씨 속에서도 직접 놀이를 해보려는 시민들과 관광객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저 일단 저 줄넘기 하고 이제 상품도 체험하고 TV로만 보던 걸 직접 하다 보니까 더 몸으로 느껴지는 것도 있고 더 재밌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지식재산권 IP를 활용한 비즈니스로도 주목받았습니다. 유통업계와 협업한 스낵 문구뿐 아니라 모바일 게임, 체험관 등 다양한 파생 상품이 등장해 쏠쏠한 수익을 남겼습니다.
We always want to first and foremost be able to provide the fan of the show with all of the elements that they expect and then surprise them.
이제 관심은 오징어 게임에 버금가는 작품이 또 나올 수 있느냐 여부입니다. 황동혁 감독은 쫄딱 망하는 것 아니냐는 얘기를 들을 정도로 불안하고 위험한 작품을 하고 싶었다면서 도전 정신을 주문했습니다.
때로는 위험할 수도 있지만 더 큰 성공이나 더 뭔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불안하지만 조금 떨리지만 그런 작품에 더 기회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신진 크리에이터들이 마주하는 콘텐츠 산업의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위험 부담을 안고 독창적인 콘텐츠에 투자해줄 여건은 여전히 미비하기 때문입니다.
너의 특색을 담은 영화를 만들어라 라는 이야기를 듣고 교육을 받았지만 또 막상 이제 산업에 나가면 저의 그런 색깔보다는 어떤 상업 그리고 시장에 대한 어떤 초점이 맞춰지고.
오징어 게임의 성공 방식을 답습하지 않고 또다시 혁신적인 콘텐츠가 나올 수 있게 정책적 지원과 협업체계 구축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YTN 김승환입니다.